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사기 십팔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십육 절을 같이 봅니다. 단자손 육백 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단지파 사람들이 조용한 마을 이 라이스를 점령하기 전에 먼저 들린 곳은 미가의 집이었습니다. 분명 전에 이 단지파 정탐꾼 다섯 명이 한번 거쳐간 곳이었기 때문에 어떤 목적을 갖고서 그 집을 들렸음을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정탐꾼 다섯 명이 먼저 어떻게 미가의 집에 대해서 귀뜸을 했는지 한번 오늘 이 본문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십사 절의 말씀을 자, 같이 함께 봅니다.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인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아멘. 자, 정탐꾼 다섯 명은요, 이 미가의 집에 종교적인 기구들이 있음을 미리 알려주었고요. 어떤 기구들이었습니까? 에봇과 드라빔과 은 이백으로 만든 신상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게다가 이 정탐꾼 다섯 명은 그 집에 고용된 레위 청년에게 옛날에 자신들의 길이 형통할 것인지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이 레위 청년이 어떻게 대답해 주었습니까? 당신의 길은 뭐 할 것이며 형통할 것이며 하나님이 함께할 것이라고 축복을 해준 것이었죠. 자, 그러면 이 축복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런 축복이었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정탐꾼을 비롯한 단지파는 하나님의 사명의 자리를 박차고 도망쳐 나온 지파들이었고요. 게다가 이 축복을 빌어주는 레위 청년도 역시 생계를 찾아 떠나왔던 자였습니다. 그러니 레위 청년이 빌어준 축복은요, 거짓 축복이었고 듣기 좋은 축복이었습니다. 전혀 주님의 뜻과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그런 축복이었죠. 자, 이렇게 정탐꾼 다섯 명을 비롯한 이 단지파의 육백 명과 지금 미가 집안의 레위 청년은요, 이미 분별력을 상실한 지 오래였습니다. 모두가 자신들의 정욕과 욕심을 따라 행하기 일쑤였고 사사기의 평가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뿐이었죠. 자, 그런데 이 정탐꾼 다섯 명은 지금 자, 자, 함께 온 육백 명의 군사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지금 미가의 집에 가서, 가면서 어떻게 행동할지 생각을 하라 이 말씀이죠. 자, 그러면 자, 이들에게 이것은 어떤 의도입니까? 미가의 집에 지금 제사용 기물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거룩하게 예배하고 제사하며 하나님을 만날 것을 생각하라. 자, 이렇게 말했을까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미 당시는요, 예배와 제사가 무너진 지 오래였고 형식적인 예배와 예배도 무엇인가 아무런 은, 은혜가 없는 그런 무엇인가 이게 형식만 남아있는 그런 예배였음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오히려 단지파 사람들은요, 예배와 제사가 아닌 오히려 반대되는 악한 목적과 마음을 품고서 이런 이 말을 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모습으로 자 보세요. 지금 이 단지파 사람들은 악한 마음을 품었는데도 아무 일 없는 척 이제 미가의 집에 다가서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자, 십오 절의 말씀을 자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십오 절. 자, 시작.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그의 문안하고.
그 청년 레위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의 문안하고.
아멘. 자, 미가의 집에 도착하자 지금 이 전에 드렸던 이 다섯 명이 먼저 미가의 집에 이르러서 뭐를 했다고요? 문안하고. 자, 이렇게 말하죠. 여기서 문안했다는 것은 뭐냐면 평안을 묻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게 잘 지냈느냐, 이렇게 평안을 구하면서 이제 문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평안을 물어보면서 자, 그들이 취하는 태도를 한번 볼까요? 자, 십육 절 말씀, 너무나 반대되는 모습인데, 자, 십육 절 말씀을 자, 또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단자손 육백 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서니라. 아멘. 자, 보세요. 평안을 물어보면서 그들이 취한 태도가 무엇입니까? 육백 명이 무기를 들고 미가의 집에 선 것입니다. 잠시 후면 미가의 집을 부수고 박살낼 심, 심정으로 그렇게 무장하여 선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물어봤다고요? 너희가 평안하냐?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냐? 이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단지파의 모습을 한번 잘 보세요. 잠시 후면 미가의 집과 레위 청년의 모습을 박살낼 판이었죠. 그런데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내왔냐고 문안하며 평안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어이없고 반대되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같은 동족의 집안과 이 삶의 평강을 다 깨뜨리려고 지금 단지파 사람들이 무엇을 묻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게 지냈느냐? 평안을 묻고 있으면서 오히려 이 집을 박살낼 심, 심정으로 거기 앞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어이없는 모습이었죠. 하나님의 은혜도 없고 평강도 없는 자들이 평안을 물어보면서 이 물어보는 이 모습은요, 너무나 어이없고 반대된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보세요. 평안을 물어보면서 보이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파괴와 침략의 모습을 여기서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는 주님과의 관계에서 평강이 있습니까? 평강이 있어야 모든 심령들에게 평강과 은혜를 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보세요. 내가 믿음 있다 치면서 내가 믿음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내가 믿음 있다 말을 할지라도 진짜 믿음이 있다면 남에게 남을 돕는 믿음이고요. 그 남을 돕는 믿음이 아니면 진짜 믿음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평안하다 평안하다 아무리 말을 할지라도 진짜 남에게 평안을 줄 수 없다면 그것은 진짜 평안이 아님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사랑이 있고 나에게 믿음이 있고 내가 진짜 평안이 있다면 진짜 많은 영혼들에게 평안을 나눠주며 그들을 힘있게 나눠, 그들을 도와주며 그들을 세워주는 것이 바로 진짜 믿음의 사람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포 가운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다른 심령들에게 평강을 줄 수 있는 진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증거하며 사랑을 나눠주며 평안을 줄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간구하며 오늘 이 시대 가운데 더욱더 이 어두운 세상에 하나님의 평강과 사랑을 증거하며 믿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더욱더 교회 가운데 가정 가운데 평강을 나눠줄 수 있는 복된 심령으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단지파의 모습을 돌아봤을 때 미가의 집에 다시 이르러서 그들에게 평강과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지만 정작 그들의 본심은 평강을 주지 아니하고 파괴와 침략을 일삼는 어이없는 반대된 모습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돌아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로서 많은 심령과 아버지와 함께 관계를 맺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아버지의 스스로 믿음이 있다, 사랑이 있다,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지만 정말 귀한 아버지 우리 많은 영혼들에게 사랑을 증거하지 못하고 믿음을 증거하지 못하고 그 심령들을 돕지 못한다면 우리의 입술과 우리 모든 심령은 아버지여 거짓되고 너무나 미약한 것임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돌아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 모습을 돌아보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믿음을 도와주시며 은혜를 도와주시며 사랑을 도와여 주셔서 정말 아버지 이 시대 가운데 사랑을 증거하며 믿음을 증거하며 성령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과의 관계에서 우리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우리 아버지 이 하루 속에서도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님, 아버지 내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가정의 평강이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시며 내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교회와 구역 가운데 아버지여 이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복된 심령 되어지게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며 은혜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랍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